야무지게 던졌어. 음.
닥순아, 나랑 결혼해줘.
닭숙이? 난 닭복인데?
쟤네 싸운다.
응, 맛있겠네.
그나저나 너 이사했다며. 집들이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닌가?
지금 오면 되잖아.
치, 얘 이상한 말인데.
여기야?
어... 집이 되게 외진데 있네?
응.
근데 집들이를 왜 이제 시켜주는 거야?
나도 몰라.
너가 모르면 누가 알아? 응? 응?
놀랐지? 내 방검이야.
음, 여기가 너 방이야? 되게 좋다. 근데 밖에 나무로 막아놓은 방은 뭐야?
음, 좀 복잡한. 나가줄래?
어, 응.
아, 조용히 좀 해달라니까 말을 안 들어. 하마터면 들킬 뻔했잖아.